불편하죠. 집에 놔두면 냄새나고 밖에 나가서 버리는 것도 일이에요.
문제는 엘리베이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민망한 상황이 자주 발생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냄새나고 보기에도 좋지 않은 음식물 쓰레기통. 일부는 터져서 국물이 흐르기도 하고
여름에는 썩는 냄새 진동하고 파리 같은 해충도 많고 애들 건강에는 정말 안 좋죠.
어느 동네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냄새. 다음부턴 자기가 갖다 버려요.
아이고, 이 사람. 아, 알았어. 내가 갖다 버리지 뭐. 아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냄새나서 이거.
냄새에 물기에 이처럼 주부의 큰 골칫거리 중 하나인 음식물 쓰레기 문제. 그 해답을 오렌지 케어가 찾았습니다. 오렌지 케어는 별도 건조를 하거나 다시 분리해서 버려야 하는 방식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가장 많이 모이는 싱크대에 설치하는 오렌지 케어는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주부님들의 스트레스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이미 미국, 일본 등 선진국 가정의 약 70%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음식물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과정은 아주 간단합니다. 싱크대 안에서 음식물 쓰레기만 모읍니다. 밀대를 이용해서 수직으로 천천히 음식물을 밀어넣습니다. 수도꼭지를 틀어 물이 계속 흐르게 합니다. 에어 스위치를 누릅니다. 이때 분쇄기가 작동되며 미생물이 자동으로 투입됩니다. 처리 후 다시 에어 스위치를 누르면 분쇄기가 정지합니다. 오렌지 케어는 전기 모터로 칼날을 회전시켜 음식물을 미세하게 분쇄합니다. 분쇄함과 동시에 알파바이오라 불리는 고활성 미생물 촉매제가 분사됩니다. 이를 통해 잘게 분쇄된 음식물 쓰레기의 신속한 분해가 가능해집니다. 천연 미생물은 1cc당 1억 마리의 생균이 들어있어서 음식물 쓰레기가 하수종말 처리장까지 가는 동안 분해를 도와줍니다. 때문에 물과 함께 하수구로 흘려보내도 막힐 염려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한 탈취 효과로 냄새 걱정까지 없어 친환경적이죠. 주방의 혁명을 몰고 온 오렌지 케어. 오렌지 케어는 이처럼 편리합니다.
분쇄, 분해, 감량을 한 번에 싱크대에서 완벽히 처리합니다. 악취, 세균, 벌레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니 위생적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필요 없고 전기료도 월 2,000원 미만이어서 경제성이 높습니다. 모든 싱크대에 설치 가능하고 이사 이전 시에도 설치하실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천연 미생물로 슬러지를 분해하고 하수구 내 찌꺼기까지도 분해해 친환경적입니다. 타사 제품과 달리 에어스위치 방식에 과부하 자동 차단 장치가 부착되어 안전합니다. 국내 유일의 에어스위치, 스텐 강판 톱날 방식 칼날, 국산 자체 개발로 인한 저소음, 그리고 낮은 유지비, 친환경적인 처리 방식 등 그 어떤 제품도 따라올 수 없는 첨단 기술을 담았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위너클린은 오래전부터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주부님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수년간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오렌지케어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오렌지케어는 시중에 나와 있는 맷돌 방식의 다른 분쇄기와는 달리 고강도 톱날 방식의 칼날을 고속 회전시켜 음식물 찌꺼기를 미세하게 분쇄하는 시스템으로 그 어떤 제품보다도 빠르고 조용하며 또 안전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주거 환경은 물론 건강까지 위협하는 음식물 쓰레기. 이제 음식물 쓰레기 봉투는 잊으십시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십시오. 친환경 기업의 대명사 주식회사 위너클린이 선보이는 선진국형 음식물 쓰레기 처리 분쇄 믹서기 오렌지 케어와 함께 세균 악취 없는 쾌적한 삶을 누리십시오. 센스 있는 주부님이시라면 선택은 오렌지 케어입니다. 선진국형 음식물 쓰레기 처리 분쇄 믹서기 오렌지 케어.